바자회가 다음 토요일이다. 우리가 힘과 지혜 모아 바자회를 한다. 여기서 조심해야 한다. 혹시라도 우리의 바자회가 되어서는 안 된다. 오늘 새벽 시편 78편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이 당신 산당들로 하나님의 노여움을 일으켰다 라고 하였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자기 산당들에서 자기 소원을 이루려 했다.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 섬기기이냐 아니면 자기 산당 세워 자기 소원 이루기냐다. 그분이 주관하시고 그분의 뜻 이루는 그분의 바자회가 되어야 한다. 바자회를 잘 하려는 열심에 하나님은 잊고서 우리의 바자회를 하면 안 된다. 주여, 우리가 당신의 바자회에 섬기나이다.